চলে যা ওইদিকে চলে যা এরো গাতে পড়বে ওই তো রে ওই 이 ই ওই গাতে পড়বে এ ট

오, 또. <laughs> 아, 오, 또. 거 또. 오, 또. 오, 지 오, 또. 오, 또. 오, 뜨거 또. 오, 또. 뜨 또. 뜨 또. 뜨 또. 뜨 또. 뜨 또. 오, 아 오, 또. 오, 또. 오, 또. 오, 또. 오, 또. 오, 또. 오, 다 오, 또. 오, 또. 오, 또. 오, 어디 가냐 어디 어디 가자. 어디 가자. 어디 가자. 어디 가 어디 가자. 어디 가자. 어디 가자. 가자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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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어려. 아, 어려. 다 우리, 다 우리 거. 다뤄, 다뤄, 다뤄. 셋에 다뤄, 셋에 다뤄. 두 핫이에, 두 핫이에. 두 핫이 다뤄. 아, 어른들하고. 나, 어른 나. 두어호, 나도 말로 두어호. 나도 두어다. 아빠. 음. 두어다, 두어다. 하이자. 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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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다뤄, 다뤄, 다뤄. 에나, 에나, 에나.